오 d o n 자야 여기 자리 너무 좋다 어? 너무 좋다 아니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좋은 자리를 잡았어요? 응? 응? 우리가 보는 게 뭐죠? 응? 꿀자막 막걸리 슬러시 거기에 미어도 삼합 우리가 그래, 요거 먹고 또 먹고 싶은 게 진미 오징어채튀김을 먹을까? 전복 들깨 아 맞을 줄 나올 때때 안타깝다. 응? 너 어디. 이거 먹든지 어, 이것도 맛있겠다 누룽지, 파래산물, 향긋찜 근데 이것만 먹어도 될것 같아. 내가 못 먹어. 이런 꿀 자몽 막걸리 슬러시입니다. 인스타 <laughs> 아, 아, 인스타그램과 유튜버의 만남. 그런 음? 거 너무 하는 거 지금? 미치겠다. 인스타그램과 유튜버의 만남. 인스타그램? 어. 그거 삭제하 which... <laughs> <laughs> 무슨 인스타 뭐 같아요? 탕전쌀찜 <laughs> 어, <다음 restra> <laughs> 요리입니다. 마요 도시락 네, 맛이 있을지 나 모르겠다. You love the attention